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원시 동읍에 있는 무점마을에는 코스모스길이 있는데요. 이곳에 꽃이 예쁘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봤습니다. 이곳에 와보니 동판 저수지 둑방에 세멘트로 포장한 도로 양옆으로 코스모스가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 코스모스 길은 이곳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코스모스가 핀 풍경이 계절의 변화를 실감하게 해주네요. 이곳 코스모스 길은 저수지 둑방길을 따라 1.5km를 조성이 되어 있고요. 무점마을 코스모스 축제는 2016년부터 매년 열려왔었는데 코로나 이후부터 행사가 중단이 되었으며 올해도 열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 이곳에 핀 꽃 상태는 일부 지고 있는 꽃도 보이지만 아직까지는 아름다운 상태입니다. 녹음이 짙은 동판지와 녹색의 무점마을 들녘 사이에 있는 코스모스 길이 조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네요. 오늘은 모델도 없고 해서 제가 직접 코스모스 길을 걸어봅니다. 코스모스 꽃향기도 한번 맡아보고요. 향기가 좋은 것 같지만 사실은 꽃향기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저 멀리 코스모스가 시작되는 곳이 이곳 코스모스 길이 시작되는 곳이고요. 이곳을 찾아오시는 방법은 내비게이션에 무점마을 마을회관으로 찍어서 오시면 되시고요. 통행에 지장을 주지 않는 공터에 주차를 하시고요. 둘러보시면 코스모스가 핀 곳이 보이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찾아본 창원시 동읍 무점마을 코스모스 길은 현재 코스모스가 만개하여 아름다운 상태이고요. 일부 꽃들은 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아직까지는 아름다운 상태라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